아, 개웃기네. 아니, 나 리캠 얘기하려 그랬지.
손실 안 나게 구독으로 도배해야겠다.
리캠 이거 나왔길래.
되면 힐링을 못해.
이게 2030시간을 봤는데 애들이 여기 있는 거야.
농사해야지 뭐하고 있는.
일단 나나는 셋이어서 많이 봤고 리즈는 제 방송 시간인데, 아니 윤희 선배랑 희나가 좀 신기해.
타비야, 나 악셀도 베프대인데 내년에 꼭 채팅 2,000만 뚫어보려고 한다. 각오해라.
희나를 좀 많이 보긴 했거든요. 근데 희나는 좀 방송을 이렇게 미친 듯이 많이 하는 애라서 그래서 많이 봤던 것 같고, 시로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 게, 시로는 제가 밥 먹으면서 제 방송 준비하면서 보기 딱 좋아가지고. <laughs> 윤희 선배는 윤희 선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봤지? 모르겠어요. 윤희 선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봤지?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유니모닝 때 봤나 보다. 유니모닝 때. 그러니까 유니모닝 때는 우리가 참여를 하다 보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서 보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야, 애들이. 나 2030시간 봤어. 그러니까 나도 내가 이만큼 본 줄 몰랐어.
농손실 나니까.
나한테 도파민 맥스는 네네고 마시로기는 해. 네네고 마시로 방송이 진짜 내 도파민에 걸맞아가지고 그냥 개웃겨. 하는 짓거리만 봐도 개웃기던데 얘는.
시청자 옆에 스트리머 칸도 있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440만 시간.
클립 1위가 수군벨이네.
444만 시간. 미안 얘들아, 너네들의 시간을 내가 훔쳤다. 아니 여러분들이 열심히 채팅 쳐주셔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444만 시간 레전드네 그냥. 1800만 채팅 그냥 레전드 레전드.